자, 우리 대기실에 지금 문제가 나왔습니다.
네, 원래 제가 이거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쿠라 언니가 리본 해라고 하는 거예요.
거기서 네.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안 돼요.
그래서 이거를 한번
아니, 왜냐면 힐도 하고 있잖아. 힐랑 둘이 랩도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둘이 갑자기 리본 하면.
그럼 보세요. 어느 쪽이 좋은지. 아직 머리는 안 했지만. 1.
안 보여. 아, 별로, 진짜 별로. 와, 오버하다. 그냥 이게 싫다고 말해. <laughs> 와, 왜 이렇게 예뻐? 말도 안 되는데?
저는 리본이요.
왜요?
봐봐.
왜요? 왜요?
리본은 귀엽고 머리띠는 예쁘지만 나코는
이렇게.
귀여우니까.
해야 되기 때문에 리본이요.
연습, 연습.
지켜봐봐. 하자 같이.
하자. 하자.
나 싫어? 지켜봐봐. 이제 리본을 이렇게 맞대는 거야, 같이 머리를.
아, 귀여워, 귀여워.
다 맞대봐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우리는 샤이닝 스타.
아,
지켜봐봐, 우리는 샤이닝 스타.
아, 귀여워.
샤이닝 스타.
아, 귀여워.
시작.
이 쌍둥이야? 지켜봐봐, 우리는 샤이닝 스타.
아, 뭐야 이거!
나도 껴줘.
어때?
야,
와, 와, 와. 맞아, 맞아, 맞아.